목포에서 뱃길로 54km 떨어져 있는 비금도. 바로 이웃한 도초도와는 1996년 다리가 연결되면서 하나의 섬이 되었고 새가 날아가는 모습을 닮았다 해 이름도 비금도라 붙여졌습니다. 신안의 무수한 섬들 가운데 비교적 큰 섬에 속하는 비금도. 해방 이후 450세대의 주민들이 힘을 합쳐 최초의 천일염전인 대동염전을 조성했는데요. 100헥타르라는 국내 최대의 염전에선 전국의 염전 기술자들이 양성되고 우리나라 염전 역사의 발전을 이끈 곳이기도 합니다.
비금은 육지 목포에서 54km에 떨어진 섬인데, 비금도는 날비자, 세금자, 섬도자를 써가지고 현재 비금도라고 정하고 있고요. 독수리가 날아가는 그런 형상을 띄었다고 그렇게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자연이 빚어내는 비금도의 갯길은 날아가는 새의 모습으로 깨끗한 바다와 하늘 그리고 바람을 품고 있습니다. 비금도 남쪽 해안으로 펼쳐지는 450헥타르의 천일염전. 오랜 세월 동안 광물로 규정되었던 천일염이 지난 2008년 3월 식품으로 인정받으면서 천일염에도 많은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식품으로 인정받은 날을 기념으로 매년 3월 28일부터 10월 15일까지 모든 천일염 농가에서 생산 시기를 동일하게 맞추고 현대화 시설을 도입해 좀 더 깨끗하고 맛 좋은 천일염 생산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예, 소금 가격이 올라가지고 지금 많이 올라가지고 소득이 좀 올랐습니다만 염전 시설 투자를 상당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식품으로 돼가지고 그 옛날하고 틀리게 지금 시설 투자를 상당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소금물을 저장하는 해조 창고부터 염전의 바닥재, 소금 저장고 등 친환경적인 생산시설로 개선하는 것은 물론이고 품질 관리의 안전성까지 높이고 있는 비금도 천일염. 깨끗한 자연을 그대로 지키며 사람의 정성으로 빚어내는 비금도 천일염은 해마다 인기 만점인데요. 비금도의 자연이 내어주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아, 택배, 일반 택배를 많이 주문해요. 일반 택배.
이곳 천일염은 염화나트륨의 함량이 낮고 칼슘과 마그네슘 등 미네랄이 풍부하기로 유명한데요.
맛이 쓴맛이 없고요. 고소한 맛이 나요.
하늘이 내려준다는 하얀 보석 천일염. 세계적인 명품 천일염으로 손꼽히면서 섬 사람들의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비금도의 여름 효자가 천일염이라면 겨울 비금도의 효자는 단연 시금치입니다. 섬초는 비금도에서 자라는 시금치를 뜻하는데요. 눈이 내리는 겨울이 바로 제철입니다.
눈을 맞아야 이 다는 당분이 훨씬 더 달게 맛 성분이 더 나온 것 같습니다. 그렇게 눈이 안 오고 초가을변에는 그렇지 않은데 이것이 눈이 지나고 가을, 이 겨울이 또 지나가고 초봄이 싹이 나오게 되면은 또 풋내가 나고 또 맛이 또 떨어져요. 그러니까 제일 맛이 좋을 때가 이렇게 눈이 나려서 눈을 맞은 그 시기, 지금 요즘 이런 시기인 줄 믿습니다.
9월에 파종해 겨울이 시작되는 11월부터 이듬해 3월까지 수확하는 섬초. 세찬 해풍을 맞으며 노지에서 자란 비금도 시금치는 전국에서도 유명한데요.
비금 시금치는 해풍 맞고 게름이 많아서 게름이 풍부하고 아주 이름난 시금치요. 그 비금에서 섬초라 하면 아주 가락동에서 유명해요.
11월 달부터 12월 지금 한 1월 달까지가 지금 적기거든요. 눈을 이게 이렇게 눈이 맞아야 시금치가 엄청 달고.
1958년 재래종 시금치가 들어오면서 시작된 섬의 시금치 농사. 차가운 눈 속에서 영근 시금치는 유독 단맛을 자랑하는데요.
내가 이렇게 시금치를 따니까 덜해서 시금치를 따니까 맛 좀 볼게요 그러시더라고. 그래서 잡수라고 그래서 엄청 왜 시금치가 이렇게 다냐고 그러면서 아따 장 있으면 얼마나 먹겠다고 그래. 지금도 이렇게 띄워 잡숴봐요. 너무 달아요. 이 꿀통이 뭐 고구마, 단고구마 저리 가버려요.
게르마늄이 풍부한 갯벌에서 자란 섬초는 비타민과 철분, 칼슘이 많기로 유명한데요. 염전을 할 수 없었던 서쪽 해안가에서 시작된 시금치 농사는 이제 비금도 전체로 확산되고 섬초라는 브랜드명과 함께 겨울철 중요한 소득원이 됐습니다. 성취산 아래 37여 가구가 옹기종기 모여 사는 우산마을도 시금치 마을 중 하나입니다. 언 땅과 씨름하며 캐온 시금치는 잠시 쉴 틈도 없이 선별 작업에 들어갑니다.
아이고, 시금치가 아니라 돈치다 돈치. 와, 매워. 잘 줘봐.
일일이 손이 가는 고단한 겨울 농사지만 그래도 다른 시금치보다 값이 나가니 이만한 효자도 없습니다.
10kg 요즘 최고 환산 한 8만 원까지 가요.
뭐 12만 원까지 갔어.
앞선에는 12만 원 갔는데 눈 와서 못 거시 갈 때 지금은 최고 간 사람이 한 8만 원 갑니다.
작황이 좋지 못한 올해도 여전히 인기가 좋은 비금도 시금치. 차가운 눈을 견뎌낸 시금치의 강인한 생명력이 바로 인기 비결이겠죠?
다른 지역 거다고 여기 거다고 같이 이렇게 놓고 노지에서 이렇게 팔잖아요. 상인들이 팔다 보면은 다른 데 시금치는 한 2, 3, 4, 3, 4일이면은 완전히 가버리면 시들어 버리면은 폐기 처분을 하는데 여 비금도 시금치는 팔다 보면은 20일까지도 물을 좀 시들시들 하려고 해서 물을 살살 이렇게 분무기를 이렇게 뿌려놓으면은 또 파닥파닥 살아나고 또 파닥파닥 살아나고 재고라는 게 없어요.
작은 재래종 시금치지만 섬에서 자라다 보니 섬 사람들의 강인함까지 닮았는데요. 비금도에서 이 섬초 하나면 밥상은 그야말로 푸짐해집니다.
시금치 무침도 하고요. 또 잡채로 넣고 또 부침개도 하고 국도 끼고 갈 거예요.
그 옛날부터 시골 밥상에서 빠지지 않던 영양덩어리 시금치. 오늘 우산마을에서는 시금치로 푸짐한 점심상을 준비합니다. 삶아도 싱싱함을 잃지 않는 섬초는 별난 양념 없이도 특별한 요리가 되고 봄 기운을 가득 머금은 시금치 하나면 진수성찬이 부럽지 않습니다. 들판에서 가져온 시금치로 마을에는 봄 내음이 고소하게 퍼지고 갖은 야채와 어우러진 잡채에서도 섬초는 단연 맛을 내기 좋습니다. 섬 사람들의 정성과 깨끗한 자연을 머금은 시금치. 잎이 두껍고 부드러워 씹는 미감이 좋은데요. 초록의 봄을 시금치로 어느새 훌륭한 밥상이 완성됐습니다. 마을 회관에는 파릇한 시금치를 따라 따스한 봄이 느껴지는데요. 비금의 겨울을 이겨낸 시금치 덕분에 조용했던 섬마을에는 활기가 넘치고 마을 사람들에게서 섬초 자랑은 끊이질 않습니다.
이 추운 겨울에 눈 속에서도 자란 것이 시금치예요. 예, 그래갖고 영양분이 풍부하고 비금 섬초라면 전국에서 알아주고 있습니다.
야, 한 그릇 갖고 가기나.
세찬 겨울바람을 이겨내며 뿌리에서부터 푸른 잎까지 건강한 봄을 담고 있는 섬초. 비금도 섬사람들에게 시들지 않는 희망입니다.
비금도의 서쪽에 자리한 내촌마을. 선왕산 줄기 아래 50여 가구가 따스한 온기를 나누며 자리한 곳. 켜켜이 쌓아올린 돌담에서는 지나온 세월이 고스란히 느껴지는데요. 굽이굽이 마을의 집들을 안고 있는 옛 돌담들은 2006년 문화재로 지정됐습니다. 꾸미지 않은 듯 정교한 돌담에서 그 옛날 섬사람들의 삶도 그려보는데요. 마을 뒤 성전산에는 내촌마을을 안고 있는 성벽 같은 돌담이 있습니다. 매월 우실이라 불리는 이 돌담은 북풍으로 인한 재앙을 막기 위해 쌓았다는데요. 돌담과 어우러진 산줄기에서 섬사람들의 따스한 정서가 묻어납니다. 성전산 고개를 넘으면 펼쳐지는 비금도의 북쪽 바다. 하트 모양의 해변이 유명한 한우넘 해수욕장이 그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자연이 수놓은 아름다움에 반해 매년 봄, 가을이면 프로포즈를 하기 위한 연인들로 진풍경이 연출되기도 합니다. 한우넘 해수욕장을 뒤로하고 거대한 풍차를 따라 갯길을 걸으면 명사십리 해수욕장의 은빛 모래사장이 그림처럼 펼쳐지는데요. 5km에 이르는 새하얀 백사장은 여름이면 낭만적인 휴가를 즐기려는 피서객들로 인기 만점입니다. 때묻지 않은 자연을 마주하고 지친 일상을 가만히 내려놓다 보면 어느새 마음의 편안함도 느껴지겠죠? 거친 바닷가 사람들의 삶이 초록빛으로 영글어 있는 곳. 차가운 겨울 눈보라에도 용케 견뎌내며 이른 봄을 맞이한 섬사람들의 희망초 시금치. 그 시금치를 따라간 갯길에는 자연이 내어준 만큼 빚어낸 천일염이 하얀 보석처럼 빛나고 있는 땅 비금도가 있습니다. 그 옛날부터 자연이 수놓은 그 모습 그대로 여전히 아름답게 자리하고 있는데요. 비금도의 따스한 갯바람을 따라 시금치의 섬 비금도에는 어느새 결고운 봄이 찾아왔습니다.